<laughs> 찍는다고 로봇 때문에. <laughs> 몸은 좀 움직이죠.
아니, 밥 먹으러 이렇게 거창하게 가야 돼요? <laughs> 밥 한 끼 먹는데 이래 준비가 필요해?
라면 한 잔.
까딱!
아, 송도파 대장님.
잘 부탁드립니다, 대장님.
아, 누구세요?
저 성령 성도파에서 왔습니다.
꾸라이씨!
아, 송도 심심하다, 심심해. 아, 송도 너무 심심하다, 심심해.
당신 멘트 금방 저. 우! 어어어어어. 우후! 에헤이! 우! 어, 일로 들어와도 돼. 어허, 어허.
네?
아, 코스가 짧으면 지선 갔다 오죠.
아, 예, 뭐 좋죠.
왜, 왜 찍고 있구나. 말하는.
이러다 끓이면 안 돼요?
에이, 이거 라면이 좀 되네.
얘 억수 늦게 끓여.
낭만이지. <laughs> 돌아간다, 돌아간다.
오, 펄펄 끓네. 오.
라면 끓이, 끓이는 늙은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라면과 노인.
어, 어, 뭐, 뭐, 뭐가 문제야?
뭐야?
왜요, 왜요?
안 뜨거워.
아, 너무 괜찮은데? 아, 그래요?
아.
자, 바미슬님은 통째로.
아니, 저 여기다 두세요. 요건 저.
액션!
아, 추우니까 너무 겸손해 보여.
이거 낭만 맞나? <laughs> 아우, 쉬워.
저 옆에 저게 남양주 아니에요?
오른쪽. 북경제.
아.
남행제는 조금해서 안 보여. 어이구. 스머프 아이가, 스머프. 어, 스머프 조끼 안 입었네. 우! 우후! 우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에이, 뭘 알지. 뭘은 먹잖아. 아, 그래, 이거 뭘 봤다, 뭘 봤다, 그래. 어, 역시. 어, 박사, 박사. 나이스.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도착, 도착.